어, 저는 지난 그 두 주간 동안에 그 로뎀나무 아래에 있던 엘리야 선지자와 그리고 석류나무 아래에 있던 사울 왕을 통해서 에, 몸과 마음이 지쳐서 어, 포기했지만 그러나 아, 나무 밑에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에, 통해서 아, 우리가 아, 영적 체험의 필요성을 어, 들었습니다. 참 몸과 마음이 우리도 가끔 지칠 때도 있죠. 예, 그렇지만은 어, 또 어떤 복잡한 곳이나 또는 유명한 곳들을 찾아다니면서 어, 위로를 받기보다는 어, 내, 나만의 안식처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리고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평안 그리고 그 축복의 시간을 우리가 한번 맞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만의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장소, 그것을 통해서 어, 주님의 사랑을 깨달, 또 체험하는 그런 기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좀 방법을 좀 달리해서 같은 나무 아래인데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나다나엘과 <clears throat> 에셀나무 아래에 있는 사울왕을 통해서 어, 그들의 부정적인 모습을 살펴보고 그러면서 또 어, 우리들에게는 또 그들의 삶을 본, 본사, 본받아서 어, 좀 영적 변화가 있기를 어, 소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화과나무 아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나다나엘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또 무엇을 붙잡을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빌립과 나다나엘의 그 시작, 대화 시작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 빌립은 음, 베드로, 안드레 형제와 그리고 야고보, 어, 요한 형제와 함께 예, 어부의 삶을 어, 살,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어, 빌립을 부르실 때에 빌립은 예, 어부의 직업을 잠시 접어두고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래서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나다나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는 나사렛, 어, 나다나엘에게 가서 나다나엘, 나는 어, 예수님을, 메시아를 찾았어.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들이 말하는 그의, 그 그이를 나는 만났어. 그가 바로 나사렛 예수야 라고 이제 막 말을 하죠. 근데 에, 빌립의 말에 그 기대감을 갖고 듣다가 나사렛이라는 말에 에, 나다나엘이 즉각 반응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하고 어, 조롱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빌립이 좀 속상했죠. 나는 메시아를 만났는데 왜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비웃는, 조롱하는 말에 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와서 봐. 그리고는 그를 억지로 끌고 예수님께 갑니다. 예수님은 그를 만나자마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는 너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던 것을 보았다라고 말을 하죠. 그 말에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내 지난 날에 대한 말을 할까? 그리고 그것을 알고 있을까에 대해서 나다나엘은 굉장히 크게 놀랍니다. 그때에 예수님은 이런 말을 하죠. 겨우 이거 가지고 놀라니 앞으로는 이거보다 더 큰 것을 체험할 거야 라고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이야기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편적으로는 이제 그 복음 외적인 역사적인 측면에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돌로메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바돌로매와 동일한 사람이다라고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바돌로매와 나다나엘은 한 사람으로 유럽식 이름으로, 이름은 나다나엘이고 성은 바돌로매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역사적으로 이 어, 나다나엘은 에, 유럽에 속해 있는 조지아 옆에 있는 아르메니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당했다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나다나엘의 전도로 아르메니아가 세계 최초로 기독교를 어, 정식으로 인정했습니다. 그것이 삼백일 년입니다. 우리는 로마가 삼백삼 년에 에, 기독교를 인정했다라고 배우지만은 그거보다 더 어, 앞선 주후 삼백일 년에 어, 기독교를 첫, 최초로 어, 공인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교도 어, 이 그 아르메니아의 교회를 어, 인정을 해서 유대교의 그 구 예루살렘이 에, 통곡의 벽을 중심으로 하는 유대교 지역이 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묻혔을 것이다 라고 추측되는 교회 곳에 세워진 그 성묘 교회를 중심으로 카톨릭 기독교 구역이 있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 성전의 그 금으로 그 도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에, 이슬람 지역이 있고, 그래서 또 성 어, 야고보 대성당을 중심으로 하는 그 아르메니아 정교회, 이렇게 에, 구 예루살렘을 네 교, 구역으로 어, 구분할 때에 에, 아르메니아 정교회가 한 구역을 차지할 정도로 어, 굉장한 영향력을 또 인정하고 있죠. 그리고는 이제 오스만 제국 때에 그 성묘교회 안을 여섯 개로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그 어, 유대교, 그리고 어, 콥틱, 그리고 그리스 정교회, 기독교, 이렇게 여섯 개의 구역으로 나뉠 때도 아르메니아 정교회가 한 구역을 차지할 정도로, 여기에 보면은 아마 푸른색이 아르메니아 정교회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의 전도로 아르메니아가 그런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 예루살렘 안에서도 아르메니아의 한 구역을 인정하고 어, 거기를 아르메니아 지역으로 섬길 정도로 이런 큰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은 에, 나다나엘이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던 어떤 역사가 있었기에 이런 기적들이 나타날까, 역사가 나타날까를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나다나엘은 선입견에서 벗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다나엘은 그 갈릴리 지역 나사렛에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가나에서 어, 살았습니다. 어, 그는 에, 빌립과, 빌립은 직업이 어부다라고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만은 성경에서 나다나엘의 직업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에, 빌립이 에, 나다나엘과 대화를 할 때에 율법을 가지고 율법을 기초로 대화를 나누었다는 것, 그리고 어, 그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점을 들어서 어, 율법을 연구한 사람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 전통에는 랍비들이 이 무화과나무 잎 아래에서 어, 율법을 가르치는 전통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내가 너가 어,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인정하시는 것은 너는 율법을 공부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율법에 정통한 나다나엘이 빌립에게는 의외의 말을 하죠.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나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율법에 정통한 나다나엘 입장에서 빌립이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것만 아니라 여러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의 곧 나는 메시아를 만났는데 나사렛 예수라는 말에 그는 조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당시에 그 구약의 선지자들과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나오는 메시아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라는 이 기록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록으로 인하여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한 것이고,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칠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에 보면은요, 당시 유대인들이 나사렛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갈릴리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그러니까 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온다. 메시아는 다시 다윗의 씨다. 근데 예수는 갈릴리 지역 사람이 아니냐. 근데 어떻게 그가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갈릴리를 생각해봐라. 갈릴리는 하층민들이 살지 않느냐. 이스라엘 땅에서도 변방 지역에 속하지 않느냐. 늘 나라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데모하며 또 늘 그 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갈릴리 지역 사람들이 아니냐 하면서 유대 땅에 있는 다른 지역 사람들이 갈릴리 지역 사람들을 무시했다라는 뜻을 지금 이 요한복음 칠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나다나엘의 이 편견, 선입견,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는 것이 안타깝, 안타깝기만 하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그 사람의 됨됨이나 그 사람의 어떤 실력이 어떤 학력이나 출신 지역, 심지어 누구의 제자이냐를 따라서 그의 앞길이 결정된다면 결국 우리는 얼마나 잘못된 편견과 선입견 속에 노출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분 상승만 할 수 있다면은 어떤 편법이든 그것이 불법이든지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하고 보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근데 더욱 가슴 아픈 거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조차도 이런 유형에 편승하지 못하면은 시대에 뒤떨어지고 실패하는 사람이 될까봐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말입니다. 장 칼뱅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신다. 이 하나님의 선택이란 것은 뭐냐면은요, 인간적인 조건인 세상 권력이나 능력이나 지혜나 부의 기준들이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그 질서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뜻이죠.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다윗은 이새의 아들 중에서 막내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의 외적 모습은 위에 세 형보다도 많이 뒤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시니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고 외적으로 뛰어난 그 세 형들보다도 더 뛰어나고 완벽한 모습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았다는 사실이죠. 또 모세를 보세요. 모세는요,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께 단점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이 말을 해야 하는 지도자로서 말을 잘 못한다라는 것은 크나큰 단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면서 조력자로 말솜씨가 좋은 그 형 아론을 붙여주니까 모세는 말을 잘 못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와 싸우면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나가는 민족의 지도자가 됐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들 성경을 보면은요, 단점들을 가지고 있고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한 모습들이 성경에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선입견이나 어떤 편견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나다나엘도 선입견을 가졌었죠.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났었을 때는 그 선입견이 바뀌어짐으로 말미암아 그가 복음을 전했을 때에 큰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사실이죠. 두 번째로 나다나엘이 무화과나무 아래를 통해서 또 다른 모습이 나타난 것이 뭐냐면 주님의 전지하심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전지라는 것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의미인데, 어, 빌립으로부터 말을 들었을 때는 조롱했잖아요. 무시했잖아요. 그렇지만은 나다나엘에 의해서 억지로 끌려서 예수님을 만났었을 때에는 그 예수님의 말로 인하여 그는 완전히 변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말했습니다. 아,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내 속에는 간사함이 없구나. 이런 말을 들었을 때에 나다나엘은 깜짝 놀랐다라는 거예요. 참 이스라엘 사람이 뭡니까? 이거는 혈통적 유대인만 아니라 그의 정직하고 솔직하고 그리고 율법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매우 열정적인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처음 만난 나다나엘을 그렇게 인정해 준 거예요. 아, 너는 참 율법의 열정을 가지고 있구나. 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온 마음을 다해 집중하고 있구나, 진심을 다해 대하고 있구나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간사라는 뜻이 어, 속임수 또는 교활함이라는 뜻이에요. 나다나엘은 그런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율법을 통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해석하는 그런 바리새이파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 율법을 순수하게 해석하고 그 율법을 지키기에 온 마음을 다하는, 정말 그 속에는 아, 어떤 숨은 의도가 전혀 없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을 때에 나다나엘은 놀랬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는 당신은 정말 메시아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예수님의 전지성을 통해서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를 좀 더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내 생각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려고 하는 목적과 목표와 그리고 내 말과 마음의 생각까지도 완전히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나를 가장 잘 아는 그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그 친밀함이 온전히 나를 인도해 준다라는 이 다윗의 고백을 우리도 믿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내 마음의 말과 뜻이 하나님께 연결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통해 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나다나엘처럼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는 나다나엘을 보면서 더 큰 은혜를 기대해야 합니다. 빌립의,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말을 들었을 때에 나다나엘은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이죠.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임금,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나엘의 그 회의적인 반응, 조롱과 무시하는 반응이 이제는 변하여서 예수님의 어떤 신성과 메시아성을 지금 고백하는 내용이죠. 여기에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다라는 것은 당시 로마의 정복을 또 로마의 지배를 받는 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어, 모세나 엘리야처럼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나와서 우리를 로마에서 독립시켜 줄 것이다라는 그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그 은혜들을 받고 또 기적들을 체험한 사람들의 입소문으로 인해서 예수님께는 늘 군중들이 많이 따라다녔죠. 그러다가 이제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군중들은요 드디어 결심하잖아요. 야, 예수님의 이 능력이라면 반드시 로마 군사들을 물리쳐 주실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를 왕으로 세우자 하고 그들이 모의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을 때에 제자들이, 열한 제자들이 제일 먼저 예수님께 질문한 게 무엇입니까? 주님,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때입니까? 지금이야말로 로마 군사들을 물리치고 이제 우리가 독립하고 주님이 왕이 되실 때입니까? 라고 묻잖아요. 그런 개념에서 나다나엘이 고백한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고대하는 정치적 메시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 나다나엘에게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는 이것보다 더 큰 것을 볼 것이다. 하늘의 사닥다리가 인자의 머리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할 것을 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셔요. 이 말은 뭐냐면 야곱이 형 에서의 복수를 피하여 도망가다가 들판에서 잠잘 때의 꿈에 하나님이 그에게 사닥다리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한 것을 보여주신 것처럼 주님께서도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내가 구원시키는 구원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나다나엘은 정치적 메시아를 고백했지만은 예수님은 구원사적 메시아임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나다나엘은 회의적이었고 비웃었고 조롱했지만은 그러나 그의 자리, 그는 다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자리로 들어갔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도 무엇보다도 의심의 자리에서 일어나 고백의 자리로 나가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런저런 일들을 계획하고 또 진행하지만은 때로는 그것이 더딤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우리는 때로 의심이 들기도 하죠. 그 전에 이미 여러 가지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이거 하는 일이 잘하는 일인가? 이것이 잘된 결정인가? 이것을 내가 계속 해야만 하는가? 그런 의심이 들 때도 있죠. 그러나 주님은 나다나엘을 통해서 여전히 나는 너를 인도할 것이다. 나는 지금도 너를 사랑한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의심의 자리라든지 또는 어떤 낙심의 자리에 머무르지 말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주님께 나아가는 용기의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다나엘이 앉아있던 무화과나무 아래는요, 율법을 묵상하고 배우는 거룩한 장소였어요. 하지만은 그 율, 배운 율법대로 그는 살지를 않았습니다. 지역적인 편견과 인간적인 계산으로 인해서 그 거룩한 무화과나무 아래가 부정적인 장소로 변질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나다나엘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가지고 있는 선한 모습, 하나님의 뜻과 율법의 열정적인 모습을 칭찬해 주시면서 의심과 회의적인 사고를 바꾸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나다나엘 같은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외적인 환경들을 따지죠. 지역적 편견과 어떤 지적 능력과 출신들을 요구하지만은 이런 질서들을 무너뜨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 그거를 위해 선택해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는 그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그 권능으로 우리는 우뚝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다나엘은 율법을 통해서 메시아를 간절히 찾았지만은 자기의 편견을 넘지를 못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나다나엘을 기준으로 또 나다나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내, 나의 어떤 편견들을, 나의 선입견들을 모두 어, 넘고 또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정말 나의 메시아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와서 보라. 이 말은요, 실제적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권능과 지혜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은 나다나엘하고 불필요하게 논쟁하지 않았어요. 그냥 끌고 예수님께 갔어요. 예수님은 그 빌립의 마음을 아시고 나다나엘에게 자기의 전지하심을 마음껏 펼쳤어요. 그러므로 인하여 나다나엘은 완전히 변했어요. 우리도 와서 보라, 이 한마디, Komm und siehe, 와서 보라, 그 주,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 건강과 성장이 육체적 회복과 정신 건강의 지름길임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고, 또 이런 은혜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되는 학기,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직장, 또 여러분들이 이제 또 준비하고 있는 그 입시, 어느 곳에서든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나타내고, 그리고 또 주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